쑥뜸하는 명예교수 조봉관입니다. 조봉관 쑥뜸이 지금 여기에 보이시는 초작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초작구를 이렇게 하면요, 불씨가 앞에서 뒤로 뒤로 넘어가게 되겠습니다. 이때 이 넘어가는 불씨가 피부에 곧장 닿게 돼서 걸고 태우는 쑥뜸, 초작구가 되겠습니다. 이것이 초작구 쑥뜸이의 원리입니다. 이러한 조봉관 쑥뜸이를 이제 백회에 쑥뜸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러한 링을 빼냅니다. 이제 여기에다가 지열구 뜸봉을 올립니다. 지열구 철편에다가 끼웁니다. 불을 붙입니다. 지열구니까 뜸봉의 크기가 대추씨앗입니다. 정수리에 올립니다. 이때 머리가 머리카락이 탈 수 있으니까 이 점은 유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이제 침을, 이 머리에 쓰는 침은요, 요 침 길이가 십오 밀리미터, 대단히 짧은 것이 머리에 쓰이는 침입니다. 여기에 이어봅니다. 그러면 요 침 자루가 거의 대부분이고 나머지 이, 이 몸이 않습니까? 침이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래갖고 현재 이렇게 빠지지 않고 그대로 있는 것은 요 밑에 테이프를, 의료용 테이프를 붙여 놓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면 이제 이 침이 나오죠. 이때 침 자루가 들어가는 순간에 그만둡니다. 그러면 약 오 밀리미터 들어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원리로 이제 다시 자, 정수리에 구멍을 맞추고, 이렇게 구멍을 맞추고 지금 현재 침이 뒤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침을 가지고 쑤십니다. 그래서 한 번 호흡, 두 번 호흡, 세 번 호흡하면 다시 침을 빼냅니다. 이제 왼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다시 정수리를 맞추고 왼쪽에다가 넣고 한 번 호흡, 두 번 호흡, 세 번 호흡 이렇게 하면 침을 빼냅니다. 이런 식으로 사신총을 이렇게 일주를 해서 침을 놓는데요. 침 한 자루면 충분하겠습니다. 보통 이렇게 백회 쑥뜸과 사신총 자침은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하시면 좋겠습니다. 치매의 예방과 치료에 도움이 됩니다.